제십칠 장 아편에 관한 죄. 제백구십팔 조 아편 등의 제조 등 아편 몰핀 또는 그 화합물을 제조, 수입 또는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소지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백구십구 조 아편 흡식기의 제조 등 아편을 흡식하는 기구를 제조, 수입 또는 판매하거나 판매할 목적으로 소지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 조 세관 공무원의 아편 등의 수입세관의 공무원이 아편, 몰핀이나 그 화합물 또는 아편 흡식기구를 수입하거나 그 수입을 허용한 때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제이백일 조 아편 흡식 등 동장소 제공. 아편을 흡식하거나 몰핀을 주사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아편 흡식 또는 몰핀 주사의 장소를 제공하여 이익을 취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. 제이백이 조 미수범 전사조의 미수범은 처벌한다. 제이백삼 조 상습범 상습으로 전오조의 죄를 범한 때에는 각 조에 정한 형의 이분의 일까지 가중한다. 제이백사 조 자격정지 또는 벌금의 병과 제백구십팔 조 내지 제이백삼 조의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. 개정 천구백구십오, 십이, 이십구, 제이백오 조 아편 등의 소지 아편, 몰핀이나 그 화합물 또는 아편 흡식기구를 소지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개정 천구백구십오, 십이, 이십구, 제이백육 조 몰수, 추징본장의 죄에 제공한 아편, 몰핀이나 그 화합물 또는 아편 흡식기구는 몰수한다. 그를 몰수하기 불능한 때에는 그 가액을 추징한다. 제십팔 장 통화에 관한 죄. 제이백칠 조 통화의 위조 등 행사할 목적으로 통용하는 대한민국의 화폐, 지폐 또는 은행권을 위조 또는 변조한 자는 무기 또는 이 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. 행사할 목적으로 내국에서 유통하는 외국의 화폐, 지폐 또는 은행권을 위조 또는 변조한 자는 일 년 이상의 유기징역에 처한다. 행사할 목적으로 외국에서 통용하는 외국의 화폐, 지폐 또는 은행권을 위조 또는 변조한 자는 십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위조 또는 변조한 전사망 기재의 통화를 행사하거나 행사할 목적으로 수입 또는 수출한 자는 그 위조 또는 변조의 각 죄에 정한 형에 처한다. 제이백팔 조 위조 통화의 취득 행사할 목적으로 위조 또는 변조한 제이백칠 조 기재의 통화를 취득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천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개정 천구백구십오, 십이, 이십구, 제이백구 조 자격정지 또는 벌금의 병과 제이백칠 조 또는 제이백팔 조의 죄를 범하여 유기징역에 처할 경우에는 십 년 이하의 자격정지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병과할 수 있다. 제이백십 조 위조 통화 취득 후에 지정행사 제이백칠 조에 기재한 통화를 취득한 후 그 사정을 알고 행사한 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
제이백십일 조 통화유사물의 제조 등 판매할 목적으로 내국 또는 외국에서 통용하거나 유통하는 화폐, 지폐 또는 은행권에 유사한 물건을 제조, 수입 또는 수출한 자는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칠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. 개정 천구백구십오, 십이, 이십구. 전항의 물건을 판매한 자도 전항의 형과 같다. 제이백십이 조 미수범 제이백칠 조, 제이백팔 조와 전조의 미수범은 처벌한다. 제이백십삼 조 예비, 음모 제이백칠 조 제일 항 내지 제삼 항의 죄를 범할 목적으로 예비 또는 음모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한다. 단, 그 목적한 죄의 실행에 이르기 전에 자수한 때에는 그 형을 감경 또는 면제한다.